가해자들이 반복하는 동일 문구와 행동의 이면, 중앙조율의 존재 여부 분석. 인터뷰 가해자들이 반복하는 동일 문구와 행동의 이면, 중앙조율의 존재 여부 분석. Interviewee 가해자 A 가명 조직 스토킹에서의 일반적인 행동을 모방하는 역할. Interviewer 안녕하세요, A님. 오늘의 주제는 가해자들이 반복적으로 같은 문구와 행동을 보이는 이유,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중앙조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먼저 당신의 행동에 대해 한마디 해보시겠어요? 가해자 A 웃음 우리 관계는 특별하니까요. 피해자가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죠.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심정이랄까요? Interviewer 우와, 정말 기발하게 스스로를 변호하는군요. 그런데 실질적으로 다른 곳에서는 별로 특별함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. 가해자들의 집착이 마치 외로운 연인이 연애 편지를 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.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가해자 A 어깨를 으쓱하며 그건 우리의 사랑이죠. 예를 들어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왔을 때 마치 우리가 미리 의논한 것처럼 나타나는 건 서로의 의사소통이 잘 맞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 Interviewer 아, 그럴싸하게 설명하셨네요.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보면 그건 전혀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죠. 마치 나쁜 연극의 대사처럼 반복되고 있잖아요. 그런 허무한 반복이 정작 무엇을 위한 건지 자각하고 계신 건가요? 가해자 A 당황 글쎄요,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하는 걸 계속 하게 돼요. 마치 우리의 감정이 통제되고 있는 것 같다고 해야 할까요? Interviewer 그러니까 당신도 인정하시네요. 결국 뇌파 조종 같은 기술이 당신들 행동을 이상하게 만드는 데에 관여하고 있다는 거죠. 가해자 A 불안한 표정 저희는 전파 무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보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어요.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이라고 느낄 때가 많거든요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